방부목 화분 만들기 가장 쉬운 방법. 이십일에 백이십 방부목이고요. 먼저 기역자 모양으로 다리를 네 개 만들어줍니다. 그리고 다리와 다리 사이에 짧은 쪽 옆판을 깔아주고 피스 네 개씩 박아줍니다. 막 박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디귿자 모양 두 개를 양쪽으로 세워주고 그 사이에 긴 옆판을 부착해줍니다. 피스 네 개씩 막 박아주세요. 밑판을 받쳐줄 삼십팔에 삼십팔 각지를 부착해줍니다. 동일한 방법으로 반대부분도 피스 결합해주시고요. 이제 큰 틀이 완성되었고 밑판을 깔아줍니다. 쭉쭉 깔아주세요. 피스 두 개씩 막 박아줍니다. 어차피 안 보입니다. 마지막으로 맨 윗부분 몰딩 부착해주고요. 그냥 위에서 피스 박으면 됩니다. 깔끔하게 오일스테인 마감칠 해주시고요. 바퀴도 부착해주고요. 삼백육십 도 회전하는데 걸리지 않도록 결합해주세요. 모래는 유실되지 않고 물만 바닥으로 빠지도록 부직포 꼭 깔아주셔야 하고요.